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평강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가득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찬양하며 말씀 듣고 기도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을 깊이 있게 만나는 시간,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게 되는 그런 시간 되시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 주님께 부탁드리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하 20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20장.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에 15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이사야가 이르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무리가 가져다가 그 상처에 놓으니 나으니라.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표가 있나이까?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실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로부터 왕에게 한 징표가 이 말이이다. 해 그림자가 10도를 나아갈 것이니이까? 혹 10도를 물러갈 것이니이까?
그림자가 10도를 나아가기는 쉬우니 그리할 것이 아니라 10도가 뒤로 물러갈 것이니이다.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아하스의 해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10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히스기야의 병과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많은 분들이 잘 기억하고 알고 있는 것처럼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는데 그 생명을 15년 연장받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1절을 읽어드립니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네, 히스기야가 이제 병들어 죽게 되었다라는 것을 이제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듣게 되죠. 이에 히스기야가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2절에 3절입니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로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자, 여기서 보면 우리가 중요하게 볼 수 있는 몇 가지 지점들이 있는데, 히스기야는 평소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상당히 좋았죠. 그래서 하나님 명하신 대로 명령을 준행하고 따르고 또 하나님 기도함으로 여러 가지 일들이 하나님 뜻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이 상황에서도 히스기야는 나가야 할 분, 우리가 기도로 나가야 할 분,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나아가야 될 그 놀라운 우리 주권자 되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지 아니하면, 또 다른 우상에게 나아갔다라면 다른 우상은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는 존재입니다. 사실 당연히 치료할 능력도 없습니다. 그 우상들이 나아갔을 때 또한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아예 기도를 드리지 않았다라면 이런 기도 응답을 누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히스기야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았고 하나님이 전능자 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과 이 목숨까지도 연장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모든 걸 의탁하며 온 마음을 쏟아놓으며 또한 통곡하며 주님 앞에 전심으로 기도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러하였기에 그는 놀라운 기도 응답을 누렸습니다. 자, 이번 주에 회복의 삶 성경공부 둘째 시간을 가졌는데요. 그 내용 중에 하나가 한나의 기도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한나에 대한 이야기들을 몇 번 나눈 적이 있는데요. 여러분, 한나가 아들이 없으니까 그것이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합니다. 사실은 한참 그걸 힘들어하면서 슬픈 기색을 늘 띠고 다녔고 잘 먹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한나가 하나님께 나아가 깊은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 모든 마음을 쏟아놓고 기도하는 가운데 한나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한나가 그 아들의 주고 아들을 주는지 안 주는지에 대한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모든 권한이 있음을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는 한나가 더 이상 슬픈 기색을 띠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가서 음식도 먹었죠. 한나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게 된 것입니다. 제가 여러 번 그 예화를 든 적이 있는데요. 한국에 우리 옛날에 보면 목욕탕에 가면 이렇게 써놓잖아요. 주인이 앉아있는 카운터 뒤에 보면 맡기지 않은 물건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네, 주인에게 중요품을 맡겨야지 <laughs> 주인이 책임져주고 맡기지 않으면 이게 뭐 도난당해도 책임지지 않는다는 뜻이죠. 네, 우리도 동일합니다. 우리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려야 되는 거죠. 한나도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고 난 후에 그가 다시금 그녀가 평안함을 얻고 슬픈 기색을 띠지 않고 주님 안에서 다시금 안식을 누리게 되었죠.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기도 응답의 역사, 아들 사무엘을 얻는 역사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중요하게 도전받아야 할 부분이 바로 이 지점입니다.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되 기도 응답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땅의 통치자, 이 땅의 통치의 주권, 내 삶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고 주님께 의탁드리는, 맡겨드리는 기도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또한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주권자 하나님께 나아가서 간청하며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응답을 받게 됩니까? 5절에서 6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에 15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아멘. 하나님은 한나에게 사무엘을 주셨듯이 히스기야의 병을 낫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생명을 15년을 연장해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또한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의 능력을 인정하고 그 주권자 하나님께 나아가 마음을 쏟아놓고 기도함으로 놀라운 기도응답 역사를 누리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또 하나 여기서 우리가 또 질문해 볼 수 있는 질문이 하나가 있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바꾸시기도 하는가라는 것입니다. 처음에 이제 선지자를 통해서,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이제 죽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게 하나님 뜻이었고 실제로 죽게 되는 그게 이제 명확한 것이었어요. 그런데 히스기야의 그 기도를 듣고 하나님께서 뜻을 바꾸셨죠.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은 뜻을 바꾸시기도 한다라는 것이죠. 그 대표적인 예가 또 다른 성경의 본문에서 보면 어떤 이야기에서 그것을 볼 수 있습니까? 바로 요나서이지 않습니까? 니느웨를 멸하고 멸망시키겠다고 분명히 뜻을 밝히셨지만 하나님께 돌이켜 그들이 진정으로 회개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멸망시키지 않으신 것입니다. 뜻을 돌이키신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유사점이, 공통점이 발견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히스기야에게도 다시금 생명을 연장시켜주는, 병이 치료되어지는 은혜와 사랑과 자비를 베푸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니느웨 백성들에게도 동일하게 사랑과 자비와 은혜를 베푸시죠. 하나님 뜻을 바꾸시는 방향이 이렇게 은혜의 방향, 사랑의 방향, 자비의 방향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속성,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그 속성, 하나님 자신 자체가 사랑이시라는 그 속성을 보여주는 지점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묵상했던 마지막 구절이 무엇입니까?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함에 아하스의 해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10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이게 무엇입니까? 히스기야가 치유의 징표를 구했을 때 해까지도 물러가게 하시는 것을 보여주심으로 징표를 보여주십니다. 이 장면은 또한 오늘 우리 말씀에서 중요하게 도전했던 하나님께 주권이 있음을, 만물의 주관자 되심을, 만물의 통치자 되심을 한 번 더 보여주는 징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삶의 주관자, 만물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함으로, 그분 온전히 믿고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기도 응답을 누리는 삶, 또 힘 있는 삶, 승리의 삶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의 진정한 주관자 되시고 주권자 되십니다. 또한 만물의 통치자요 주인 되십니다. 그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함으로 나아가서 승리하는 삶, 또 그분께 온전히 믿음으로 기도로 나아가서 기도 응답을 누리는 삶 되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가을에 양육과정들이 세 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인드 인터치 집단 상담 과정이 주일날 진행되고 있고요. 화요일 저녁에는 회복의 삶의 은혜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이번 주 화요일부터는 화요일 오전에 회복학교가 개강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들을 통하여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고 또 깊은 회복의 역사가 있도록, 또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워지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워지는 시간 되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러한 우리 공동의 기도 제목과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